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렇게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흘러 또 영상을 찍어봅니다. 소통해야죠. <laughs> 먼저 제가 올린 게시글이랑 영상이 그렇게 큰 화제가 될 줄은 몰랐어요. 기다려주신 분들께 인사하기 위해서 또 제가 활동을 재개함에 있어서 시작을 알리는 영상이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봐주셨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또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보는 편이라서 다 읽어봤습니다. 정말 일단 너무 감사드려요. 진짜 감사드려요. 진짜 따뜻한 위로와 또 조언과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들을 진짜 이 마음으로 <laughs> 읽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또 예전엔 그런 조롱이나 <laughs> 비난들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. 너무 괴롭고 힘들었었어요. 근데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 느꼈어요, 제가. 왜냐면 모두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니고 겪어온 환경도 다르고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이 다르니까 그들의 시선 속에 있는 나도 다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고 또 이 모습도 저 모습도 결국 나라는 걸 많이 깨닫다 보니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슬퍼서 그런 거 아니에요, 목이 왜. 이제는 좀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오늘은 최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. 많은 분들이 써주신 댓글들에 많은 의견들이 있었어요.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언제나 최선이었다. <laughs> 그때도 최선이었고 지금도 최선입니다. 최선이라는 건 가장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 끝없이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결정하고 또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누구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선택을 하잖아요. 그런데 그런 선택 앞에서 가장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 바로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또 어떤 선택을 하든 후회는 남기 마련이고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저도 사람이니까 또 우리 모두 다 다른 사람이잖아요. 근데 거기서 가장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그 선택과 후회에 있어서 나 스스로를 원망하고 미워하고 상처 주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 내가 제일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것, 그것이 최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제가 하는 말, 제가 하는 행동, 이 모든 것도 저라는 송수연이라는 사람의 최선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결혼식 영상에 대해서도 되게 많은 의견을 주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, 결혼식 영상을 지운다고 해서 결혼했던 사실이 <laughs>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, 또 그 영상을 지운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기억까지 제가 지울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그 시절에 저는 그때의 최선을 살았던 것 같아요. 또 그때 제가 좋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또 <laughs> 그 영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만큼 또 돈이 들어오니까 <laughs> 지금 제게 주어진 환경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또한 그 영상이 존재해주는 것이 또 최선인 것 같더라고요. 돈 벌어야 해요. <laughs> 아기를 혼자 키워야 하니까 돈을 진짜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 최선에 집중하다 보니 남들의 시선이나 조롱에 쏟을 시간이 없습니다. 열심히 엄마로서 또 가장으로서 살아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 유튜브로 활동을 하는 것, 인스타그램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것, 그리고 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하는 것, 또 언젠가는 하게 될 광고나 협찬과 같은 그 모든 것도 지금 주어진 제 현재의 최선입니다. 최선을 다해 살아야겠습니다. 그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누군가한테 인정받는 나보다 제 아들에게 최선을 다해 사랑을 줄 수 있는 엄마가 되어서 부끄럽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또한 이혼가정이기에 이혼가정에 대한 결핍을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부모님께서도 그 시절 그들의 삶에서는 그 선택이 최선이셨을 거예요. 누구나 각자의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니까요. 요즘에 가정의 형태가 되게 다양하다고 할지라도 도환이가 살아가면서 이혼 가정으로서 가지게 될 결핍이 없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그때 도환이도 그때 저도 그때의 최선으로 또 잘 살아가겠죠. 잘 살아가려고 지금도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제 아들이라는 존재를 핑계 삼아 이혼이라는 결정을 회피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제 스스로 되게 만족합니다. 잘했다고 스스로 칭찬해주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들한테 이해를 바라지도 않을 것이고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이 많은 것들에 최선을 다해서 지금 제가 도환이에게 줄 수 있는 사랑을 최선을 다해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엄마가 되고 싶어요. 우리 너무 서로 상처 주지 않기로 해요. <laughs> 서로 사랑해도 아까울 시간이에요. 결국 다 돌아온다니까요. <laughs> 그래. 괜찮아? 엄마 안아줄게. 아이고, 너무 힘들어. 진짜. 그래도 열 많이 내렸다, 도환아. 괜찮아졌어. 그리고 오늘 좀 진정해볼까? <laughs> 잠시만요. 문 열어줄까? 들어오세요. 문 열어놓을까? 아이고야, 아들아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가자. 영상 마무리를 못하네. 가볼까? 잠시만요. 우와! 도환이가 좋아하는 바깥으로 나가자. 아이고, 지금 이렇게 아기를 됐다. 됐어? 사실은 <laughs> 오늘 어린이집을 보내놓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<laughs> 소통을 하고 싶었는데 도환이가 주말 동안 열이 나서 아픈 바람에 오늘 어린이집을 보내지 못하고 가정보육을 하게 됐습니다. 지금 많이 아파요. <laughs> 또 엄마는 아기가 아프면 많은 걸 멈춰야 되더라고요. 맞아, 맞아. 근데 또 저는 돈도 벌어야 되고 이 가정을 지켜야 되니까 이것 또한 <laughs> 지금의 저의 최선입니다. 여러분, 각자 자신의 최선을 살아가는 본인의 선택을 의심하지 마시고 또 그런 선택을 하는 많은 분들을 서로 응원해주기로 해요. 도환아, 이모 삼촌이 도환이 엄청 예뻐하신다? 고맙습니다. 할까? 오늘은 많이 몸이 안 좋아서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빠빠이. 응, 알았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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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